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2월에 반드시 봐야 하는 종목 중에 하나, 고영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영을 보기 전에 잠시 코스닥 차트를 볼 건데요. 코스닥이 11월 4일 고점에서 하락, 반등, 하락, 하락 3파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하락한 만큼 하락하는 1대1 목표치를 채우고 상승이 나왔는데요. 조정에서는 거래대금이 전반적으로 줄어들고 지난 금요일 상승에서 거래대금이 폭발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한 상승 이후 조정에서 거래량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다시 상승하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죠. 또한 단기 하락 추세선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서 고점을 보러 갈 확률이 높아졌는데요. 11월 고점까지 돌파한다면 조정이 확실히 끝나고 상승 추세가 다시 시작되는 것이 확인되는 것인데요. 이 12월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면 12월에서 1월까지 코스닥 시장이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닥 분석 영상을 어제 올렸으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참조하시고요. 코스닥이 11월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한다면 당연히 코스닥의 주도주에 집중을 해야 할 텐데요. 12월에 관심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으로 여러 종목이 있겠지만 오늘은 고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고영은 지난 11월 6일에 이제 막 시동 걸렸다 세력이 신호 보낸 종목 딱 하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던 종목입니다. 고영이 11월 6일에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하고 다음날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요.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면서 그 다음날 한 차례 급등을 했었죠. 이렇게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는 자리, 저지바라고 하는데요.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박스 상단 저항을 강하게 돌파하고 그 박스 상단으로 눌림이 나왔을 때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하는 것 중요한 단타 매매 타점이 되는데, 마침 그 자리에 3일 이동평균선과 5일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 추세선과 3, 5일 이동평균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을 때 단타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3, 5일선 눌림목 매매법에 대해서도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그렇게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 가능성을 만든 지지 캔들을 형성했는데요. 11월 6일에 상장 이후 최대 거래대금 1조 2천억 원을 터뜨리면서 박스를 돌파하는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이런 양봉은 기준 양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준 양봉 하단 부근에서는 지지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이렇게 여러 번 저항받은 윗꼬리가 있는데 그런 저항은 반대로 돌파된 이후에 지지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강한 돌파 이후 저항받았던 자리로 눌렸을 때 지지 가능성이 있는 자리가 되는데 거기서 지지 시도가 나오면서 끝났고요. 그 다음날 전날 대비 거래량이 500% 증가하면서 5일선과 21선을 회복하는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지지 가능성이 있는 모습에서 실제로 지지 매수세가 유입된 것이 확인된 것이죠. 그러면 그날 또는 그 다음 날이라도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세 유입을 확인하면서 매수하는 것이 눌림목 지지 확인 매수가 되는 것이고요. 21선 안착 과정이 나오고 우하향 중인 여기 파란색 선 10일 이동평균선 안착 과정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28일 금요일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급등을 한 것입니다. 고영을 30분봉 차트로 보면은 24일에 일봉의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을 회복하는 상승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중기분봉상 박스권을 만들었고 28일 아침에 그 박스 상단을 돌파하면서 그 돌파의 힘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진 것이죠. 단기간에 꽤 올랐지만 12월에도 고영을 좋게 보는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봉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면요. 지난 1월 달에 뇌수술용 의료 로봇 미국 FDA 인허가 획득이 나오면서 1월 20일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상승이 한번 쭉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이 나왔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었고 11월 초에 박스 상단을 돌파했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돌파했는데요. 그 안에 패턴을 보면요. 이렇게 cup with handle 패턴으로 상승이 있었고 더 크게 보면 이렇게 원형 바닥형 컵이 있고 또 핸들을 만들면서 돌파한 모습, cup with handle 돌파가 나타났습니다. 일봉상 cup with handle이 반복돼서 나타나면서 대량 거래로 돌파한 모습인데요. 월봉 차트를 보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 11월 캔들이 장대 양봉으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하락 추세선을 그었는데 그 다음 고점이 거의 비슷하게 맞물리는 걸 볼 수 있고, 그러면 접점이 3개인 하락 추세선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데 그 하락 추세선 부근에서 한 번에 돌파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하락 추세선 부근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한 것입니다. 주봉 차트로 보면요. 고점과 그 다음 고점을 연결해서 하락 추세선을 그릴 수 있고 그 다음 고점이 얼추 맞물립니다. 새롭게 선을 그을 수도 있습니다. 고점을 살짝 삐져나왔으니까 그 삐져나온 자리에 그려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선을 그어놓고 그 다음에서 확인을 하는 거죠. 어쨌든 그 두 개의 선 부근에서 윗꼬리 두 개를 달면서 저항을 받았었죠. 11월 초에 저항을 받았었고 조정이 나왔는데 강한 힘으로 돌파한 것입니다. 접점이 많은 하락 추세선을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한 것이죠. 매물 소화 과정이라는 건 하락 추세선과 이 전고점 부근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항 매물이 출회되는데 누군가는 밑에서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 그 매수의 힘으로 매물을 받아내고 돌파한 거죠. 출회되는 매물을 받아내고 돌파했다. 매물 소화 돌파가 나타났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시 월봉으로 돌아와서 매물 소화 돌파가 나타났고 거래가 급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 24년에 최고가 24,050원을 확실하게 돌파하진 못했는데 11월 월봉이 23,700원으로 끝났으니까요. 그 24,050원이 그 전에 또 저항과도 맞물리죠. 이 자리를 12월에 돌파하게 되면 그러면 하락 추세선 돌파에 수평 추세선 돌파 그리고 거래가 급증하는 모습, 의미 있는 돌파로 확인되면서 그러면 다음 저항을 보러 갈 수 있는데요. 다음 저항은 어디예요? 항상 이 사상 최고가 부근은 전체가 저항 영역이고 그때 일단 몸통 기준으로 1차 저항이 나타나는데 음봉의 시가, 양봉의 종가가 몸통 기준 저항이 됩니다. 음봉의 시가는 27,650원, 양봉의 종가는 27,800원, 27,650원에서 27,800원이 1차 저항이 되는 거고요. 24,050원을 돌파했을 경우에 1차 목표가, 기본 목표가가 되는 거고 거기까지 넘어가면 이제 사상 최고가인 31,060원을 보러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저항 영역을 보러 갈 확률이 높다라고 일단 예측을 하는 이유는 예측하되 24,050원 넘어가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게 예측하는 이유는 돌파하면서 주봉에서 봤듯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돌파를 했고 거래량을 보세요. 과거 사상 최고가를 찍었을 때 거래량과 현재의 거래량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액면 분할을 했거나 증자 등으로 주가가 그 당시랑 달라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주식 수가 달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럴 때는 거래량이 아니라 거래 대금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일봉으로 돌아가서 기간을 장기간으로 해서 보면 거래 대금으로 봤을 때 그때 사상 최고가를 찍을 때 거래 대금은 지금에 비하면 매우 작죠. 그래서 매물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월봉의 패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왼쪽 어깨가 있고 여기가 크게 머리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있습니다. 역 head and shoulder, 역머리 어깨형으로 대량 거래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가 넥라인이 되는 거죠. 이 자리를 돌파할 경우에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 저항 영역 사상 최고가 부근을 보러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11월 6일에 1조 2천억이라는 사상 최대 거래대금, 과거 최고가를 찍을 때 거래대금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고, 11월 달에 시장과 함께 조정이 나왔죠. 혼자 빠진 게 아니고 시장과 함께 조정이 나왔고, 지지 근거가 겹치는 자리에서 지지 후에 강하게 상승하면서 올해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의미 있는 저항에서 매물을 흡수하고 돌파했다는 것은 메이저 세력이 이 고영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을 이 가격과 거래량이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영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요. 11월 6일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 외국인이 258억, 기관이 56.6억 순매수를 했고, 그 이후에 투신이나 연기금 등 기관이 꾸준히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28일 다시 한번 의미 있는 돌파, 장대 양봉이 나온 날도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지 않아도 차트만 봐도 아, 메이저 스마트머니가 매집하고 있는 흐름이구나를 알 수 있는데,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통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주로 매수를 하고 개인이 최근에 주로 매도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11월 28일 외국인 매수 500억 원의 대부분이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온 것이라서 다음날 프로그램 매도로 상당 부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11월 6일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도 외국인 매수 258억 들어오고 다음날 외국인 매도 165억이 있었는데 아마 프로그램에서도 비슷한 모습이 나타났을 겁니다. 그때 프로그램에서 278억 순매수, 다음날 바로 166억 순매도가 나온 걸 볼 수 있는데, 이 프로그램 매매의 상당 부분은 외국인 매매이고 그 중에 또 상당 부분은 단타 성향의 알고리즘 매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수가 대량으로 유입되고 다음 날이나 또 다다음 날 프로그램 매도가 대량으로 출회되는 그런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28일 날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음 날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당연히 있죠. 지난 11월 6일에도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23% 올랐는데 다음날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7.8% 있었고요. 그때 프로그램 매도가 출회되면서 장중 하락 압력이 작용을 했었는데요. 내일도 프로그램 매도가 출회된다면 최근 상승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무조건 무지성으로 매수하면 안 되고요. 지난 금요일날 많이 오른 데다가 주봉상 고점이 맞물리는 자리 부근이기 때문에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조정이 나온다면 지난 11월 6일 다음 날처럼 3일선이나 5일선 또 이 수평 추세선이 겹쳐 있는 자리, 그런 자리를 확인하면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겠죠. 정리를 해보면 월봉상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초대량 거래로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고 주봉상으로도 하락 추세선 매물소화 돌파가 확인되고 또 1차 저항을 돌파를 했죠. 그 다음 24,050원에 2차 저항까지 돌파를 한다면 사상 최고가 저항 영역을 확인하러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일봉 차트상 cup with handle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다가도 다시 한번 상승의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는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지지가 나올 때는 눌림목 지지 확인 매수도 노릴 거고요. 또 지난 28일처럼 의미 있는 돌파 흐름이 나오면 돌파 매수도 노릴 겁니다. 고영 매매 일지를 보면 지난 금요일 28일 아침에 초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나고 다시 쉬다가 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분할로 1차 매수를 했고 또 다시 미니박스를 만들다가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에 또 추가로 불타기 돌파 매수를 해서 상승해서 분할 청산을 하고 또 눌림에서 분할 매수, 상승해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횡보 박스 형태로 움직이다가 돌파하는 모습에 재차 매수를 해서 분할로 매도를 했습니다. 이 아침에 매수할 때 모습 1분봉으로 잠깐 보면요. 아침에 상승이 한번 나왔죠. 그리고 이중바닥 모양을 만들고 다시 한번 아침 고점을 돌파했는데 그때 거래대금이 무려 110억, 150억 터졌습니다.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가 나왔고 상승 대비 약한 눌림이 나오고 눌림에선 거래가 줄다가 다시 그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돌파하면서 또 150억이라는 거래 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그 150억 거래를 터트리면서 돌파할 때 아, 이건 일봉상 저항을 돌파하는 흐름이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1차 매수를 하고 그 다음 눌림에서 2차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1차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요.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모습에 2차 매수 불타기를 했고, 그리고 나서 상승이 강하게 나오다가 매수 평단에서 한 4.5% 정도 올라갔는데 그때 이제 대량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 약간 있었어요. 강한 상승에서 거래가 터졌죠. 그 다음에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에 분할 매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불타기 매수할 때의 호가창과 여기 돌파를 하면서 VI 들어갈 때의 호가창에서 중요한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그런 호가창은 단타 매매할 때 공부하기 좋은 자료가 되는데요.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에 고영 매매 복귀와 실전 매매 영상이 있습니다. 무료 가입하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8일 시장 전체 거래대금 상위를 보면 1위가 SK하이닉스고요. 2위가 삼성전자입니다. 그런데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시총은 390조, 600조, 고영은 시총이 1조 6천억입니다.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실질적인 이날 28일 거래대금 1위를 고영으로 봐도 무방한데요. 약 1조 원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대금을 터트리면서 의미 있는 돌파가 나온 종목은 내가 매매를 하지 않아도 계속 추적을 해야 됩니다. 전통적으로 1월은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좋고요. 만약 12월에 코스닥이 11월 고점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12월부터 1월까지 코스닥 좋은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고영을 비롯한 로봇주, 그리고 바이오주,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을 봐야 합니다. 오늘은 고영에 대한 영상이었고 시간이 되면 이후에 주요 로봇, 바이오, 반도체 소부장 종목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가 중요한 기준이 되는 자리였고 아카데미에서는 A급 관심 종목으로 고영을 계속 추적을 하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 자리는 33일 이동평균선 부근이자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이자 대량거래 장대 양봉, 기준 양봉의 하단이죠. 이렇게 지지 근거가 많은 자리에서 실제로 지지가 나타나는지, 지지가 나타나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는지 확인하면서 수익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강한 힘이 들어온 종목이 저항에 부딪히면서 상승에 대한 조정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마침 시장 급락하면서 같이 하락을 했고, 그래서 이 상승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이고 상승할 땐 거래가 터지고 조정에선 거래가 급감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거래가 급감하면서 반양봉이 나오면 지지 캔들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때 지지 근거가 여러 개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실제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과거에 눌림목 매수 관련된 기법 영상을 올린 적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지난번에 고영 분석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나서 고영으로 수익을 봤다는 댓글이 많이 달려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힘이 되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강의 듣고 충격받았습니다. 제가 알던 기본기는 기본이 아니었어요. 그동안 여러 전문가들의 강의를 들어봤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짚어주는 선생님은 하쌤이 처음입니다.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을 잡아주시는데 강의 내내 머리를 벽에 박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하쌤을 안 지 3년 차인데 왜 이제서야 강의를 신청했는지, 유튜브 강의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는지, 유튜브 내용은 10%도 안 되는 듯 왜 내 매매에 손실이 반복됐는지 이제야 이유가 보이더군요. 초급반 강의 초반부인데 급등주 강의를 신청했어요. 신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초부터 이 정도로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분이라면 급등주 매매도 분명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거든요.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얼른 신청하세요. 8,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갈수록 은퇴 후 삶에 대한 대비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본기를 일찍 다질수록 그 위에 실력을 쌓고 상승장을 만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승훈의 초급 플러스 강의에서 기본기를 제대로 만들어 보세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